자, 이 번 문제. 그는 가장 위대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치? 예술가 중 하나다. 세상에서. 그치? 아까 질문한 것처럼 빈칸이 없앴으면은, 그치? 어, 완벽한데 뭘 집어넣으라고 하니까, 그치? 근데 뭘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보기를 보니까 다 동사가 있네요. 또 동사가 있으면 뭐도 있어야 돼? 접속사가 있어야겠죠. 접속사가 있어야지 또 본동사를 쓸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보기에 접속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접속사가 안 보인다면 뭘까요? 접속사가 안 보여. 얘는 뭐예요? 생략구문이겠죠. 그죠? 우리가 접속사 생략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 명사절 접속사가 생략 가능하고, 그죠? 생략 가능한 접속사, 가능한 접속사는 명사절 접속사. 두 번째 뭐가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죠. 그런데 참 애매한 게 명사절 접속사, 명사 자리가 아니에요. 관계대명사, 이거 참 웃겨요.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뒤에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가, 갔다라는 거잖아. 그지? 우리가 얼마 전에 배운 게 지금 만약에 여기에 명사가 갔다면 얘는 명사 보어잖아요. 명사 보어는 주격관계대명사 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도 아닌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까? 공통점은 A하고 B는 보어가 없고요. 그죠? C하고 D는 there 구문이고, 그지? 아, 우리는 요까지만 판단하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하는 거죠. 일단 쭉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념이 중요한데요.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어? 주격관계대명사도 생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가지 경우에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필기를 좀 해주겠습니다. 일 번, 언제 생략되냐? 우리가 몇 페이지니? 사 강 팔 번, 이십오 페이지 사 강 팔 번에서 잠깐 설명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쓰세요. 주격 관계 대명사가 어, 뭐라고 하 관계사절 내에서 쭉 써줄게요. 주격관계 대명사가 가, 어, 관계 대, 관계사절 내에서 명사보어인 경우. 또 웬만한 문법 책에는 잘 안 나오지만 굉장히 중요한 문법 상황이에요. 음, 예를 들어서 예문까지 다 들어줄게요. She is not the woman. 다음에 she used to be. Used to be 요거는 그때 사 강 팔 번 하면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과거의 그녀가 아니다. 그치? 과거의 그녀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 명사 보어잖아요. 명사 보어가 앞으로 갔잖아요. 명사 보어일 때는 주격관계 대명사를 쓰죠. 여기 뭐 쓴다고? Who 써야 된다고. 근데 이때 명사 보어가 선행사로 나갈 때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생략 가능하다고. 됐죠? 이때 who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야. 두 번째가 중요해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죠. There, here 구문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there is no, there is no girl. 여자가 없다. 됐죠? Can solve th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자가 없다야. 자, 봐봐. There 구문이죠? 문장 끝났어요. 그죠? 주어가 없으니까 여기 주격관계대명사 써야 되잖아요. 근데 there 구문일 때는 생략 가능하다고. There is no girl can solve this problem. 맞다고요. 생략 가능하니까. 안 써요? 한 번 더 갈게요. This is the most beautiful flower. This is the most beautiful flower. 이렇게 썼습니다. There is in my garden. There is in my garden. 예? There 구문에서 여기에 주격관계대명사 which 생략 가능하다고.
야, there 구문이면 there 비동사 명사면 얘가 의미상 주어잖아요. 형식상 주, 얘는 형식상 주어고 얘는 의미상 주어잖아요. 뒤에 있어도. 그러니까 there 구문일 때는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 가능하다. 앞이든 뒤든 there 구문은 모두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야. There 구문이 이렇게 있든 아니면 뒤에 있든 상관없이 주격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합니다. 됐죠? There 구문의 주어 자리잖아. There is 다음에 여기가 주어 자리죠. 그쵸? 음. 자, 요까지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there이나 here 구문이 나왔을 때 주격관계대명사 생략이 떠오르지 않으면 해석 자체가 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웁니다. 이제부터예요. 자, 이제부터 삼 번 쓰세요. 삼 번. It that 강조 구문에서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주어를 강조할 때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 you sent him to school. 얘가 주어죠. 얘를 강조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써? It was 과거니까 it was you. 다음 뭐 써요? That 쓰면 되죠. That sent him to school. 이렇게 쓰면 되죠. 물론 사람이니까 이때 who 써도 상관없다 그랬죠. 강조 구문에서 이미 다 했어요. 관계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 That은. 단 관계부사로는 못 바꿔 쓴다. 그치? 그런데 이때 얘를 생략할 수 있다고. 생략하면 어떻게 돼요? It was you sent him to school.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할 수 있겠어요? 이거 독해 나오잖아요. 모르면 좆되는 거예요. 그를 학교에 바, 보낸 건 바로 너다야.
됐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에 주격관계대명사 강조 구문에서 뭐 that을 써도 되겠지만은 주어를 강조할 경우에 that이나 who나 which가 생략 가능하다고. 다시요. 강조 구문에서 주어를 강조할 때 생략할 수 있다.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지만은 주어면 who 쓸 수 있으니까 who는 주격관계대명사잖아요. 생략 가능할 수 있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지금 삼 번을 응용할 거예요. 잘 들어서 이거 고등학교 과정에 있는 거니까 무조건 알아야 돼요. 자, 여기서 덤으로 하나 갑니다. 의문사 강조. 의문사 강조 구문. 의문사 강조 구문. 정말 중요한 거예요. Who, 누가 깼냐? Window. 누가 유리창을 깼냐야. 얘를 강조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얘를 강조합니다. 그러면 뭘 쓰면 돼? It was. 다음에 뭘 쓰면 돼? That 쓰면 되죠? 맞죠? 나머지 써볼게요. Who를 강조하니까 who 들어가면 되죠? Broke the window. 이렇게 되죠. 됐죠? 그러면 얘를 강조했는데 의문문이잖아요. 의문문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의문문은 의문사 동사 주어로 써야 될 거 아니야. 의문사 동사 주어로 써야 되니까 의문사가 앞으로 나와야죠. 그리고 동사 주어 써야 되니까 was it that이 되죠. Broke the window가 되죠. 됐습니까? 의문사 강조. Who was it that broke the window야. 됐죠? 읽을 줄 알아야 돼요. 너무 중요한 구문이에요. 그런데 이때 that 생략 가능하다고. 뭐라고? 강조 구문에서 주어를 강조할 때 that이 생략 가능하다고.
그래서 나오는 게 뭐예요? Who was it that 생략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로 동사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도대체 누가 뭐뭐 했냐? How was it that? How was it that? 뭐예요? 도대체 어떻게? 다 배운 거죠? 야, 넌 도대체 어떻게 너는 그거를 했니? 도대체 누가 그걸 했니? Who was it did it? 그 문제를 풀어. 도대체 누가 그 문제를 풀었니? Who was it solved the problem? 우리 회화체에서 너무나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자, 됐나요? 됐나요? 더 재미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얘는 의문사 강조죠. 얘를 간접 의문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간접 의문문은 뭐야? 명사 자리에, 명사 자리에 의문사가 있을 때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는 거죠. 자, 그럼 I don't know. 나는 모른다. 다음에 누가 그, 그 유리창을 깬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겠다. 강조 구문으로 어떻게 써요? Who, who, it was, who it was, broke the window가 되죠. 여기 뭐가 생략됐어? That 생략됐다고. 주어를 강조할 때 주격관계대명사 that 생략 가능하다고. Who it was broke the window. 씨발, 이게 무슨 글이야. 이러지 말라고요. 됐죠? 자, 동사가 또 있는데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다면 생략 구문인데 주격관계대명사도 생략 가능하다고. 네 가지 경우에 그 중에서 세 가지 경우, 세 번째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Who was it broke the window? 도대체 누가 창문을 깼냐? I don't know who it was broke the window. 나는 누가 그 창문을 깼는지 모르겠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의문사 강조는 완전히 갖고 놀아야 돼요. 알았죠? 음, 자, 누가 만들었냐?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냐? 그럼 얘가 뭐야? 원인이죠. 얘가 이렇게 된 게 결과죠. 얘를 강조하겠습니다. made가 과거니까 it was that 쓰면 돼요. 다음에 who 쓰면 되겠죠. 그쵸? made her angry죠. 이때 that이 강조. 그쵸? 아, that이 생략 가능하다. 이게 의문문으로 다시 바꿔야죠. 의문문으로. 그럼 어떻게 돼? Who was it made her angry죠. 여기 뭐가 생략됐어? That 생략됐죠. 이게 아까 얘기했던 뭐야? Who was it? 도대체 누가? Who was it? 도대체 누가 만들었냐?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냐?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의문사 강조. 나는 모른다. 도대체 누가 그녀를 화나게 만들었는지 나는 모르겠다. 간접 의문문으로 다시 써볼게요. I don't know. Who. I don't know 다음에 어떻게 써야 돼? Who it was made her angry. 여기 that 생략 가능하다고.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밑줄 꺼놓고 맞냐 틀리냐. 시험 문제 뭐라고요? Who was it? 밑줄 꺼놓고 맞냐 틀리냐 물어본다고요. 이거 보자마자 의문사 강조인지 모르면 한 문제 틀려야 되는 거예요. 회화에서는 많이 쓰고 있어요. How was it? 그쵸? How was it? That 생략된 거예요. 그쵸? 어. What, what was it? 도대체 무엇이? 그치? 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의문사 강조까지 배웠습니다. 강조 구문에서 주어를 강조할 때 that 생략 가능하다. 됐죠? 자, 네 번째. 우리 시험 앉자마자 뭐 하라 그랬죠? 주동동. 명사가 나오고요. 관계대명사가 나오죠. 주어 동사 나오고 또 동사 나오면 삽입이죠.
그죠? 그럼 얘는 주격관계대명사 쓰는 거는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죠. 그죠? 주동동. 지금, 지금 세 번이나 풀었어요. 여지까지. 주동동 문제. 그런데 이때 주동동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다고. 주동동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가능. 주동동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가능. 자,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석을 할 건지 잘 보세요. 어, the thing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We think will overwhelm with joy don't 이렇게 갈게. 얘가 동사죠. 얘가 주어죠. 이 앞대가리가 다 주어란 말이야. 자, 보세요. 추, 동, 동, 삽입이야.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됐어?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거야. 우리가 생각하기에 즐거움으로 우리를 압도할 것. 여기 어 미안해. 여기 us 빠졌네. us. 즐거움으로 우리를 압도할 것 같은 것이 실질적으로 압도하지 못한다. 앞대가리만 그냥 썼어요. 독해할 때 잘 나오죠. The thing we think will overwhelm us with us 막 이렇게 나왔어요. 얘 어떻게 해석할 거냐라는 얘기 해서 주동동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다. 아, 이거 됐습니까? 자, 그럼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이제 머릿속에서 뭐라고 딱 나와야 돼. 명사 보어일 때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There here 구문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강조 구문에서 주어를 강조할 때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주동동에서 주격관계대명사 생략. 또 구구단 외우듯이 머릿속에 박아놓아야 됩니다. 자, 그럼 됐습니다. 어, 이 번 문제 다시 풀러 가겠습니다. 다시 풀어보세요. 자, 아무튼 보기에 동사가 다 있으니까 접속사가 생략은 돼 있어야 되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명사절 접속사의 생략은 아니란 말이야. 아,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 자, 보자마자 정답이 아닌 게 있어요. They. 그들은 예술가들이에요.
He. 그는 예술가들이에요. 뭘까요, 정답이? 얘네들은 의미상 답이 안 돼요. 정답 C죠? 왜? 아티스트의 S 있잖아요. There are artists의 수일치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아티스트가 앞으로 간 거잖아요. 이때 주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잖아요. 됐죠? 주격 관계대명사의 수일치는 선행사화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S에다가 동그라미 치고요. 요렇게 해서 아, 요렇게. 주격관계대명사의 수일치는 선행사와 동사가 수일치하잖아요. 그치? 그래서 수일치해야죠. 아라고 써야겠죠? 정답은 C번입니다. 자, 오늘 주격관계대명사 생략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야? 의문사 강조 구문을 알았다는 거야. 의문사 강조 구문이 또 간접 의문문으로 쓰였을 때 어떻게 쓰이는지 그 형태까지 완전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